안녕하세요. 이 차량은 이천이십 년 삼월에 출고된 이천이십 년식 링컨 노틸러스 이 점 칠 브이 식스 이백일 에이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약 만 사천오백구십팔 킬로미터, 전산에 나와 있는 판매 금액은 사천사백만 원, 우선 단순 교환이 있는 차량이고요. 그 일 인 신조 차량이고 어차피 제조사 보증기간도 남아있고 문제 생길 일은 전혀 없는 차량이기 때문에 이 나와 있는 금액에서 얼마가 할인될지 모르겠지만 최대한 할인을 해서 판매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성능 상태 점검 기록부 먼저 확인시켜 드릴게요. 이천이십 년 삼월 십육일 출고, 이천이십 년식 오토미션, 주행거리는 만 사천오백구십팔 킬로미터, 휘발유 차량이고요. 단순 수리 있음, 사고 없음. 보시면 라디에이터 서포트, 조수석 앞펜다 이렇게 두 개가 교환이 된 차량이고, 이 교환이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굉장히 저렴하게 나온 차량이고 거기에서도 할인이 들어가니까 굉장히 저렴하게 구매하실 수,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따로 특이사항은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저 정도 교환이 됐다고 해서 차에 문제가 생기는 건 절대 아니니까요. 사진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전면 측면 사진, 후면 사진, 전면 사진, 후면 사진. 휠 네 개 전부 다 거의 기스 하나 없어 보이고요. 너무 깨끗합니다. 타이어 상태도 굉장히 양호하네요. 엔진룸, 앞좌석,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만 사천육백삼 킬로미터, 후측방 경고, 차선 유지 시스템과 반자율 주행 기능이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아틀란, 내비게이션, 그 썬루프, 바닥에 코일 매트, 조수석 전동 시트, 운전석도 전동 시트. 실내가 이제 블랙 시트로 되어 있는데 옆에가 이제 그런 베이지 톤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너무 이쁩니다. 너무 이쁘고, 뒷좌석이고 바닥에 코일 매트 장착, 뒤에 열선 시트, around view, 그리고 후방 카메라, 후측방 경보. 와, 너무 좋네요. 선루프도 엄청 크게 열리는데 전동 트렁크 기능도 들어가 있고, 차 이제 화질이 조금 안 좋아 보여서 그렇지 차는 너무 깨끗해 보입니다. 너무 거의 새 차처럼 보이고, 다시 한번 정리를 시켜 드릴게요. 이천이십 년 삼월에 출고된 이천이십 년식 링컨 노틸러스 이 점 칠 브이 식스 이백일 에이 등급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약 만 사천 킬로미터, 전산에 나와 있는 금액은 사천사백만 원, 제조사 보증기간이 남아있고 문제 생길 일이 전혀 없는 차량이기 때문에 이 금액에서 할인이 얼마가 들어갈지 모르겠지만 최대한 할인을 해서 입금가, 원가 공개해서 판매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은 저한테 꼭 전화 주십시오. 감사합니다.